정말 굉장한 생활에 지금 살고 있는데요. 지금 AI가 저희들을 대체할 거예요. 이제 지금 컴퓨터 게임에서는 지금 우리들의 행동을 다 연구하고 있어요. 다 연구하고 있고, 이거는 이제 언젠가는 로봇들이 여러 가지 우리 행동을 다 하는 거죠. 그리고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전에는 뭐 밖에 나가서 축구하고 뭐 이렇게 잔디가 많고 있어서 좋다고 생각했는데, 비가 자주 오고 날씨가 너무 자주 바뀌어서 이렇게 안에서 음악을 할 수 있고 좋은 찬양을 할 수 있고 신과 교류할 수 있고 또 가능하면 더 좋은 음악을 할 수 있는 거. 그리고 기타는 이제 미국 건데, 브랜드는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제가 그 판매하시는 분들을 봤는데 기타 소리도 좋고 일단 스피커도 좋은 스피커가 있으면 기타 이렇게 일자로 된 스피커, 그리고 기타 보관은 항상 뜨거운 곳이나 너무 뜨거운 곳이나 너무 습기가 많은 곳에 하지 않으셔야 뭐 화로 옆이라든가 뭐 난로 옆이라 이런 데 뭐 근처 이런 데 좀 주의하시면 적절한 시원한 나무 박스라든지 이런 곳에 잘 보관하시면 기타를 오랫동안 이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뭐든지 욕심내지 않고 조금씩 자주 하는 게 하나씩 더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길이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. 이렇게 집에서 찬양할 수 있는 건 너무 좋습니다. 297장 내 손을 주께 듭니다. G 코드, E 마이너, 그리고 C 코드 이렇게 되겠죠. 예. E 마이너, G 코드. 예. 특별히 조율을 하지 않고 치고 있습니다. 예. 네, 4분의 4박자에 샤프 하나 있습니다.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. 내 찬양 받으실 주님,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. 내 찬양 받으실 주님, 슬픔 대신 활락을, 재 대신 화관을, 근심 대신 찬송을, 찬송의 옷을 주셨네. 그리고 congratulations to Ingrid Bauer, classical harp playist, which I have honored to see her playing in quartet or harp, classical harp, about I think 2007 at Canberra, Australian National University at the library. It was generous of them. It was wonderful before. Now on her achievements on gaining be a principal harp playist, classical harpist at the Auckland, New Zealand Orchestra. And I'm very pleased to hear her album on YouTube and Ingrid Bauer on YouTube. Thank you.